오늘 AI의 분석 시스템의 1년간의 기다림, 단 하나의 실적으로 모든 것이 증명됐다 라는 강력한 가치 재평가 시그널이 포착된 기업, 합병의 진통을 끝내고 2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로 화려한 부활을 선언하며 K바이오 역사를 새로 쓰는 글로벌 빅파마, 바로 셀트리온입니다. 2025년 분석일 기준 주가 18만 1,200원. AI는 최근 발표된 2025년 2분기 실적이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셀트리온의 이익 구조가 근본적으로 바뀌는 역사적인 변곡점이 확인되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어느 때보다 깊이 있고 상세하게 해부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중간 투자 매력도와 목표 주가 분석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셀트리온이 어떤 기업인지 핵심만 짚어보겠습니다. 셀트리온은 바이오시밀러 개발 생산을 담당하던 셀트리온과 판매를 맡았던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합병으로 탄생한 명실상부한 통합 셀트리온입니다. 오랜 기간 논란이 되었던 내부거래 이슈를 해소하고 개발부터 판매까지 아우르는 글로벌 빅파마의 구조를 완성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AI가 분석한 셀트리온의 투자 매력도는 어떻게 될까요? 결론부터 강력하게 말씀드리면 상등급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핵심 지표부터 AI가 명확히 제시해드리겠습니다. PER 주가 수익 비율 2025년 예상 실적 기준 Forward PER은 약 46.7배. 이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순배 이상 대비로는 할인되어 있으며 신약 포트폴리오의 성장에 따라 추가적인 재평가 여지가 충분합니다. PBR 주가 순자산 비율 2025년 예상 기준 약 2.4배로 견고한 자산가치와 성장성을 보여줍니다. 목표 주가 증권사 컨센서스는 약 22만 6,660원이며 최고 목표 주가는 31만 원까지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는 현 주가 대비 최소 25% 이상의 높은 상승 여력을 의미합니다. 배당 이익의 30% 현금 배당과 7,500억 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 등 파격적인 주주환원 정책을 약속했습니다. AI가 상등급을 부여한 이유는 시장의 모든 의심을 잠재우는 결정적 증거가 드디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 증거가 바로 2025년 2분기 실적입니다. 매출액은 9,615억 원으로 분기 최대치를 기록했고, 더 중요한 영업이익은 2,425억 원으로 급증, 영업이익률이 무려 25.2%까지 회복되었습니다. AI는 이것이 바로 합병 시너지의 첫 번째 가시적인 성과라고 분석합니다. 합병 초기 주가의 발목을 잡았던 고원가 재고 문제가 완전히 해소되고 통합 셀트리온의 진짜 이익 창출 능력이 증명된 역사적인 분기입니다. 이러한 이익 점프의 중심에는 게임 체인저, 짐펜트라가 있습니다. 짐펜트라는 미국 시장에서 바이오시밀러가 아닌 신약으로 허가받았습니다. 이는 2038년까지 특허로 보호받으며 약가 인하 경쟁에서 자유로운 독점적 지위를 확보했다는 의미입니다. AI는 이것이 셀트리온의 미래 10년을 책임질 가장 강력하고 안정적인 현금 창출원이라고 분석합니다. 이미 미국 3대 PBM 처방집에 모두 등재되어 시장의 90%에 접근 가능하며 2분기 매출은 1분기 대비 3배 가까이 성장한 380억에서 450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2025년 매출 1조 원이라는 목표를 향해 순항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의 성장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2025년까지 5개의 신규 바이오시밀러가 줄줄이 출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스텔라라 시밀러 스테키마, 졸레어 시밀러 옴리클로, 아일리아 시밀러 아이덴젤트 등 블록버스터 제품들이 포트폴리오에 더해져 PBM과의 협상력을 극대화하고 수익원을 다각화할 것입니다. 장기적으로는 바이오시밀러 제국을 넘어 ADC, 이중항체 등 혁신 신약 개발사로의 전환을 꿈꾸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바이오시밀러 현금 흐름을 바탕으로 주주가치 희석 없이 고위험 고수익 R&D에 투자할 수 있다는 점이 다른 바이오텍들과 격을 달리하는 셀트리온만의 강점입니다. 자, 그럼 AI가 분석한 셀트리온의 투자 매력도와 고평가 및 저평가 여부를 최종 정리하겠습니다. 투자 매력도는 앞서 제시한 바와 같이 상입니다. AI 분석 결과 셀트리온은 합병의 진통을 끝내고 짐펜트라라는 강력한 신약 엔진과 다수의 바이오시밀러 파이프라인을 장착하여 글로벌 빅파마를 향한 고성장 궤도에 진입한 기업입니다. 고평가 저평가 여부에 대해 AI는 현재 주가 18만 1,200원은 2분기에 증명된 구조적인 이익, 체력 개선과 신약, 기업으로의 전환이라는 가치를 온전히 반영하지 못한 여전히 매력적인 저평가 구간이라고 판단합니다. 결론적으로 셀트리온은 AI 분석 결과 의심의 시간은 끝났다. 이제는 확신의 시간, 2분기 실적이 모든 것을 말해준다 입니다. 과거의 회계적 불확실성은 사라졌고 미래의 성장 가시성은 그 어느 때보다 뚜렷해졌습니다. 그렇다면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할까요? 장기 성장 투자자의 경우 통합 셀트리온의 구조적 변화와 짐펜트라의 블록버스터 잠재력을 믿는다면 2분기 실적으로 확인된 지금의 변곡점은 매우 매력적인 진입 기회입니다. 1차 목표 주가는 증권사 컨센서스인 22만 6천 원이며 AI는 짐펜트라의 성공적인 안착과 신규 파이프라인 출시가 이어질 경우 그 이상의 가치 재평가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안정지향 투자자의 경우 하반기 짐펜트라의 분기별 매출 성장 추이와 신규 바이오시밀러들의 성공적인 시장 출시를 확인하며 비중을 조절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2분기 실적으로 가장 큰 불확실성은 해소되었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결정은 항상 투자자 본인의 면밀한 검토와 판단하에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오늘 AI 딥서칭을 통한 셀트리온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에 새로운 성장의 역사를 쓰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AI 추천 종목도 가장 먼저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주식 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